CPU 오버클럭을 이미 하고 계신 분이 계실 테고, 그게 뭐야 하는 분도 계실 텐데, 초보자를 위해서 오버클럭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면 제조사에서 보장하는 속도보다 클럭을 높게 설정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코어 아이 세븐 육천칠백 케이의 최대 속도는 사 점 이 기가헤르츠인데 이걸 강제로 사 점 오 기가헤르츠까지 높이는 게 CPU 오버클럭이에요. 오버클럭을 하는 이유는 당연히 PC 성능을 높이기 위한 건데, 문서 작성이나 인터넷처럼 가벼운 작업을 할 때는 속도 향상을 전혀 느낄 수가 없고요. 게임이나 렌더링처럼 부하가 많이 걸리는 작업을 할 때 실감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버클럭을 하면 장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단점도 있어요. 전력 소모량이 늘어나고 수명도 짧아진다고 하는데 사실 그건 별 문제가 아니고요. 가장 큰 문제는 발열과 소음입니다. 특히 저는 실내에서 영상 작업을 많이 하기 때문에 소음에 민감한 편인데요. 오늘은 제가 사용 중인 Ryzen 파이브 삼천육백이란 씨피유를 오버클럭해서 소음과 렌더링 속도를 비교해 볼게요. 먼저 소음부터 비교해 보겠습니다. 왼쪽이 일반적인 소음이고 오른쪽이 오버클럭 했을 때 소음이에요. 차이가 많죠. 오버클럭을 했을 때는 동영상 녹화를 할 때 저 소음까지 같이 들어가더라고요. 자, 그래서 중요한 건 소음이 커진 만큼 성능 향상이 있을까 없을까 하는 점이겠죠. CPU 속도가 약 십칠 퍼센트 정도 올라갔으니까 게임이나 렌더링 속도 역시 그만큼 올라가줘야 소음과 발열을 감수하고 사용을 할 건데 결과는 어떨까요? 먼저 Cinebench부터 돌려볼게요. 자, 일반은 팔천사백사십사 점이 나왔고요. 오버클럭을 한 씨피유는 팔천오백구십육 점이 나왔습니다. 백오십이 점이 올랐으니까 약 일 점 팔 퍼센트, 이 퍼센트의 성능 향상도 안 됐죠. 뭐 그래도 성능이 좀 올라가긴 했는데 이게 벤치마크를 돌리면 이렇게 나오지만 실제 체감할 수 있는 정도인지 동영상 렌더링을 한번 해볼게요. 자, 렌더링 시간은 둘 다 일 분 십 초 걸렸어요. 오버클럭 했다고 해서 더 빨라지지 않았죠. 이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캠타시아 역시 렌더링 시간이 똑같습니다. 오버클럭을 하면 소음이 더 크고 발열이 심하고 쿨러 교체도 해야 되고 수명까지 짧아지는데 실제 프로그램을 돌려보면 성능 향상이 없어요. 자, 그럼 오버클럭을 할 필요가 없겠죠. 물론 고사양 게임을 하는 분들은 프레임이 약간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오버클럭을 많이들 하실 텐데 저처럼 퍼즐 게임이나 문서 작업 또는 영상 편집만 하는 사람에게 굳이 CPU 오버클럭은 필요 없어 보입니다. 참고로 작업을 할 때 CPU 점유율이 백 퍼센트를 차지하는 low-end급이나 미들급 씨피유는 오버클럭을 하면 작업 속도 향상이 있습니다.